자, 안녕하세요. 강철입니다. 오늘도 쉽게 돈 벌게 해준 무료 단타 종목들이 많이 있죠. 알에프세미 사 퍼센트 수익률에 사십육만 원, 그리고 동방 사 퍼센트 수익에 사십육만 원에서 총 백구십만 원의 수익이 났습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로 단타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죠. 이번 주도 매일 수익 뽑아드리고 있습니다. 월요일에는 진원생명과학 등 이백사십만 원, 그리고 화요일에는 이디지씨 등 이백삼십만 원, 수요일에는 쎄미시스코 등 백칠십만 원, 그리고 목요일에는 남해화학 등 백십만 원, 그리고 금요일에는 동방 백구십만 원에서 총 구백사십만 원이라는 수익이 났습니다. 자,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도 함께 수익을 보셨을 텐데 이렇게 상한가 가능성이 있는 당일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리신 분들도 쉽게 매매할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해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선착순 오십 분께 삼십 일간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있죠. 자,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동방 매수 타점 설명드리게 되면, 자, 동방 같은 경우는 자, 이때 한번 수급 들어오면서 시장에서 한번 반짝이면서 관심을 가지면서 시장에서 수급이 몰리는 걸 한번 체크했었고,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자, 엊그제 수급이 다시 한번 들어오면서 자, 저점을 지키죠. 자, 단기적으로 저점을 지키면서 우상향 추세로 가고, 오늘 시가에서 이런 저항대를 돌파해주는 라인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자, 최근 이슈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 단타로 진입을 해서 단타로 수익을 챙기면서 자, 제 계좌 보시게 되면 오늘도 사 퍼센트씩 수익률에 백구십만 원 수익이 났고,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매수하신 분들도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 수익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수익 내드릴 수 있도록 시초가에 매수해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는데, 자, 구독자 이벤트로 선착순 오십 분께 삼십 일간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매수와 매도 사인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안전하고 그리고 편안하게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실 종목은 아이비김영, 아이비김영 종목 준비했고, 자, 이 종목 왜 이제 관심 갖고 봐야 하냐. 자, 국민의힘에서 이제 윤석열이 대선 주자로 확정이 된 지금 윤석열 대선 주자의 정책주 무조건 갖고 계셔야 된다라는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현재 일자리 관련주로서 묶여있고 정책은 이제 필수가 되어버렸죠. 자, 그러면서 현재 지금 아이비김영 같은 종목은 전년 동기 대비 오백삼십칠 퍼센트의 영업이익으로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청년 일자리 관련주로도 묶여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이제 분할로서 지속적으로 담아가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이런 종목들 포트폴리오에 넣어 두시면서 자, 지속적으로 이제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는데, 자, 현재 지금 차트 너무 잘 만들어 주었죠. 자, 현재 지금 이 고점을 뚫지 못하고 자, 아래권에서 박스를 만들어 주다가 자, 여기서 지지를 받지 못하고 박스가 이탈이 됐으면서 자, 여기서 한번 다시 지지받고 자, 단기적인 상승 조정, 자, 상승 조정 상승하면서 자, 우상향 추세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현재 지금 이백사십일 선 위에 있는 종목이면서 수급 지속적으로 받쳐주고 있다. 자, 상승할 때 수급 지속적으로 받쳐주고 있으면서 오늘 바로 저항대들을 다 돌파해주는 종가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이런데 다 넘어가주고 자, 육십일 선까지 완전히 돌파가 나와주면서 자, 현재 지금 이 종목 다시 한번 상승의 도약, 상승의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위치에 와 있기 때문에 자, 현재 지금 이 종목 관심 가지셔야 되고, 현재 지금 이 종목에서 눌림목을 매수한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단기적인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겠죠. 자, 지금 이 종목을 우리가 왜 매수해야 되냐? 자, 이유는 확실합니다. 자, 영업이익 상승되었고 오백삼십칠 퍼센트 영업상, 영업이익 상승, 그러면서 윤석열의 대선주자 되면서 윤석열의 정책주로 묶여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자, 명분이 확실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이렇게 명분이 있는 종목과 차트까지 너무 잘 만들어져 왔고 현재 지금 위에 물량 소화 지금 진행 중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당장 월요일날, 당장 월요일날 뭐 갭 뛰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준다면 일단 우리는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기다린 다음에 그 이후에 주가를 보면서 대응해 나가야 되는데, 당장 이런 종목들 월요일날 상승해주지 못하고 눌린다. 자, 그러면 우리는 저, 저점, 저가 매수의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런 종목들 분할로 매수해 나간다면 결국에는 이 종목이 다시 한번 시세를 받으면서 크게 상승해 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자, 이런 종목 함께 분할 매수로서 좋은 자리 같이 매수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향후 대응 전략과 함께 목표가 제시해드리면서 분할 매수로서 우리 함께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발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의 문제, 자, 이번 주의 마지막 문제죠. 오징어 게임 관련주로 엮인 종목으로 올바른 것은 무엇일까요? 자, 일 번 초록뱀과 바른손, 이 번 쇼박스와 버킷 스튜디오, 자, 삼 번 에코캡 대원화성. 자, 이렇게 퀴즈의 정답을 맞추신 분들에게는 제가 주도주 단타 검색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도주 단타 검색기는 장초에, 자, 오늘 오전에 대장주로 움직일 수 있는 주도주 종목들을 걸러주는 단타 검색기로, 자, 이런 종목들께, 이런 종목 안에서 여러분들께서 매수와 매도 하신다면 크게 물리실 없고 수익으로 전환해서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강조드리면서 퀴즈의 정답을 맞추신 분들에게 주도주 단타 검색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 매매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매수와 매도는 할 줄 아는데 내가 뭘 사야 할지 이것도 모르겠고 그리고 저것도 모르겠고 어려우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강철 종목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투자 포인트 먼저 보시게 되면 투자 포인트는 현재 지금 기관과 기관과 금융투자, 보험, 투신, 자, 기타 금융에서 적극적인 매수세가 받쳐주면서 우리나라 기관에 대한 수급이 굉장히 활발하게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체크 가능한 부분이 되겠고, 자, 두 번째로 현재 화장품 등 피부 적용 제품 안정성, 기능성, 효능성 검증 기업이라는 겁니다. 세 번째, 중국 화장품 이상반응 관리 방법 법안의 수혜주라고 말씀드리고, 네 번째, 적극적 마케팅으로 비용이 증가, 영업이익률과 기업 실적이 상승이 예상이 되는 종목입니다. 다섯 번째, 위드 코로나 시대 반등폭 확대와 투자 심리가 개선이 되면서 현재 저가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지금 자리는 자, 이백사십일 선을 끼고 자, 한 번, 두 번 지지가 나와 주었고, 앞전에 자, 앞전에 이런 강한 상승에 대한 조정의 매물 소화 맞춰 주었고, 현재 지금 자리에서 자, 저점을 잡아주는 이중바닥 형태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이런 박스권 돌파해주는 흐름 너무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앞전에 대한 수급도 굉장히 잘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지금 저가 매수 타이밍으로서 지금 매수만 하셔도 이백 퍼센트 이상 들고 갈 수 있는 그런 강철 종목이다.
현재 지금 시장에서 최대 수익 창출 중에 있고, 이 종목을 잡아야 하는 이유는 바로 지금이 마지막 저가 매수 기회다 라고 강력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지금 위드 코로나 모멘텀이 받쳐주면서 역대급 재료가 붙어 앞으로 바닥권에서도 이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것으로 보여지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역대급 재료를 가진 종목이 역대급 상승이 나온다고 누누이 말씀드려왔습니다. 단기간에 백 퍼센트의 수익 창출이 가능한 황금주라고 설명드리면서 다시 한번 강조하면 역대급 재료를 가진 종목이 역대급 상승이 나옵니다. 아래 번호로 빠르게 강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상한가 임박 최대 수익률 창출의 기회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 누가 지키겠습니까? 군인들은 나라를 지키고 저 강철 주식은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키겠습니다. 저와 함께 강철 같은 통장 만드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